안녕하세요, 형수이지현입니다. 지금 제가 혼자 안방에 들어와 있는데요. 오늘은 철욱이 없이 가족들이랑 회식을 하려고 해요. 겨울철에 또 별미 있잖아요. 과메기. 집 앞에 과메기가 지금 도착해 있거든요. 철욱이한테는 메뉴집에 반찬 가지러 간다고 하고 과메기 들고 가서 가족들이랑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가보시죠. 밖에 날씨가 너무 춥다 그래가지고 모자 썼어요. 가게 갔다 올게.
어?
가게 갔다 올게.
왜 가?
반찬 가질러.
밥은?
반찬을 가져와야지 밥을 차리지.
뭐 가져올 건데? 고기? 햄? 오리고기 좀 가져와. 오랜만에 오리고기 먹게.
내가 싫어.
왜?
질려.
같이 가?
여기 있어.
왜? 창피하냐?
쪽팔려. 갔다 올게.
강아지 간식 그만 줘라. 내 간식이나 사와.
조용히 해라 좀!
내가 독살이냐 조용하게?
자, 이렇게 왔습니다. 맛있겠다. 겨울철 과메기 얼마나 맛있는 줄 아시죠, 여러분? 과메기 먹기 좋은 날씨다, 진짜. 자, 여러분 늘보 과메기 소개해 드릴게요. 야채 모듬 있고요. 볶은 콩가루, 그리고 사과 꿀초장. 여기 꿀초장 때문에 더 대박난 집이거든요. 땅콩 쌈장. 다 여기서는 다 만든다고 합니다. 이 과메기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청어고 하나는 꽁치입니다. 기호에 맞게 주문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늘보 과메기 구성 좀 보여드릴게요. 쌈배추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 미역, 다시마, 꼬시래기, 김. 평소 과메기 드시는 분들은 이 과메기들을 다 드시는데 이거는 청어입니다. 더 많이 기름져요. 과메기 매니아층이 드시기 좋은 거. 구성 되게 좋아요. 그리고 양이 많습니다. 이렇게 백날 설명해봤자 아무 의미 없습니다. 엄마! 아빠! 아깝다. 먹고 싶다. 자, 안주 두 분 다 만드시고. 여기 미역도 생미역이잖아.
근데 왜 철욱이는 안 왔어?
철욱이?
응.
아, 맨날 집에서 놀고 먹고 있으니까 그게 데리고 와서 뭐해?
아니, 철욱이 데리고 왔으면 이거 잘 먹을 거 아니야. 섭섭한데, 우리 먹기.
철욱이 없으니까 이 정도 많이 먹는 거야.
그런 거야? 근데 푸짐하네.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음. 보기도 좋고, 푸짐하고.
야채 사러 갈 일도 없고.
응, 일도 없고. 야채도 푸짐하게 많이 오고. 초장도 맛있고.
초장이 맛있어. 뭔가 약간 진짜 수제 초장 딱 맛이 나는 것 같아.
음. 야, 철욱이 뭐 하고 있나 영상통화 좀 한번 해봐.
영상통화?
음.
철욱이한테 영상통화하면서 좀 약 올려볼게요.
자,
너 왜 안 오냐?
지금 서로 영상통화하고 있습니다.
배고프다니까?
밥 먹으라니까 집에서.
반찬 가져간다며.
반찬 가지러 왔지. 근데 난 여기서 밥을 먹을 거야.
우리 지금 맛있는 거 먹고 있는데.
뭐 드시는데요?
이거 좀 봐봐.
네가 좋아하는 과메기.
아니, 장난하나, 씨.
이거 좀 봐봐라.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아니, 나도 줘야 될 거 아니야.
잘라가고.
나 계속 기다려주지, 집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리고 있어. 너 안 먹었지?
아버지, 어머니, 알았어요. 배신 때리는 거죠? 그렇게 알고 있을게요.
잘 먹을게.
예? 저는 먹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잘 먹...
안녕.
안녕. 복이지. 먹는 것도 복이야. 먹을 복. 먹을 복이 없는 것 뿐이야. 미역이 한번 싸봤습니다. 이렇게. 미역은 진짜 부드럽다.
부드럽다니까? 미역은 미역대로, 다시마는 다시마대로, 김은 김대로.
일단 초장이 또 맛있으니까 이 미역만 그냥 한번 찍어봐야겠다.
어, 초장? 맛있어. 맛있어.
미역 진짜 맛있네.
부드럽지?
허겁지겁 먹다 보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야,
맛있으니까 먹지 뭐. 맛있다.
양 꽤 많은 건데
음.
내가 많이 먹어서, 내가 많이 먹어서 그렇지 뭐.
아직도 아빠 손이 빠릅니다.
야, 이거 진짜 어디다가 선물해도 되겠다.
그러니까 선물로 나가고 딱 좋지.
이건 맛있어.
되게 정성스러운 것 같아.
응, 이렇게 해서.
이쪽이 좀 약간 구성이.
응. 어?
뭐야?
야, 너 어떻게 왔어?
뭐 하는 거야 지금?
길 안 미끄러워?
길미끄러운 내가 어떻게 알아? 지금 택시 타고 왔는데.
응?
에? 지금 나 빼고 지금 뭐 하시는 곳이에요?
아, 이 빨리 먹고 치우려고 했는데 어떻게 왔어? 또 들켰다, 진짜.
참 이거 이상한 광경이네 저 아버지. 아버지 저 왔는데 왜 인사를 안 해요?
아까 전화하고 우리가 약 올렸는데,
이거 먹겠다 온 거야 지금?
지금 바로
야, 이거
맛이 뭐야?
멘트만 바로
몇 개 안 남았어.
아, 나랑 같이 먹었어야지 왜 지금 혼자 먹고.
내가 하나 싸줄까? 미안해서 진짜.
아, 미안해서 같이 먹었어요. 기다렸다가. 아니 반찬 가지러 간다면서 무슨 반찬을 가지러 여기서 과메기를 먹고 있어.
반찬 가지러 왔어.
아니 나를 지금 내가 주인공인데 지금 주인공이 빠졌으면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지금.
너가 왜 주인공인데?
이거 내가 좋아하는 과메기인데 이거 태풍 맞은 과메기.
아, 맛있어, 이거.
아, 해풍 맞은 과메기, 늘보 과메기.
태풍 맞은 거야 이게.
태풍이든 해풍이든.
아니 이걸 다 머릿속에 다 있어요. 이게 어디 과메기고 네이버 1등하고 이런 거 다 알고 있어요.
아, 맛있어, 맛있어.
소주.
소주?
술을 먹겠다고?
택시 타고 가다니까. <laughs> 어차피 운전 너 마셔 하면 되잖아.
진짜 짜증난다.
먹어, 먹어.
아버지 짠.
다 먹었어.
뭐 하시는 거?
아, 못 먹어, 이제.
근데 아빠는 안주가 없잖아 지금.
응, 아빠 거 하나 싸야 되네.
서로야, 네가 싼 걸 아빠 주면 되잖아.
응. 저 첫입인데 또 가져가시네.
응.
아니 아버지 저 생각 안 나셨어요?
기다리고 있어.
드신?
난 몰랐어. 나 얘, 몰랐지. 난 좀 들어오라 그래서. 그래서 먹는 거지, 뭐.
왜요? 짠.
야, 뭐 짜증 몇 번 시키냐. 응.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하나만 줄게. <laughs>
와.
그냥 찍어 먹어도 맛있는데 이거?
그냥 찍어도 맛있어. 찍은 다음에 콩가루를 찍어도 괜찮은 것 같아.
와, 나 왜 안 오나 했는데 계속 집에서 기다리다.
와, 택시 타고 오네.
약이 오르니까 왔네.
아버지 먹방이 뭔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야.
확실히 좋아하는구나.
이거 내 사이즈다. <laughs> 집중, 에브리바디 집중.
응.
저 보세요. 저 보시라고요.
에브리바디, 에브리바디 집중.
제 얼굴 보시라고요. 자, 한잔할게요, 사위.
에브리바디 집중.
어?
사위 한잔할게요.
나 먹어 빨리.
어.
아, 그 청어 드시지 마시고요, 아버지.
응.
응.
드시지 말라니까 드시네.
와.
에브리바디 집중했는데 그게 다 들어가는 거야? 좋아하긴 좋아하는구나.
진짜, 아유, 불쌍해라, 진짜.
<laughs> 그러니까 택시 타고 왔지.
아유, 불쌍해.
난 다 먹었어 이제. 배불러서.
다 드셨는데 다 먹었다. 제가 먹을 게 없는데 지금.
나 다 먹었어.
<laughs> 다 먹어. 니거 몇 개 남겨놨어 그냥.
먹을 거 남겨놨으니까.
청아 하나에다가 그 저기
먹어.
나간다고.
간다.
네, 들어가세요.
마무리 정리해.
야.
어우 배불러.
나도 간다.
아니 반찬 가지러 간다며.
나도 배가 불러서. 반찬 가지러 간다.
아, 반찬 가지러 간다면서 왜 여기서 나 빼고 이렇게 하냐고.
가지고 집에 간다, 나는. 너 먹고 와라.
같이 가. 나 술 먹었어.
간다.
택시비 보내. 택시비 3만 원 보내. 장난치지 말고.
왜 내가 보내야 돼? 네가 온 거잖아. 내가 불렀어? 여러분, 늘보 과메기 진짜 맛있거든요? 더 늦기 전에 꼭 사서 드셔보세요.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로 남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빼고 이게 먹었다는 게 난 사실 좀 분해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 이렇게 맛있는 거 어떻게 날 빼고 먹냐고. 아, 맛있게 한번 또 싸먹는 모습 보여드려야지. 나 그냥 여기 잘라고요. 이제 가서 간다고 하니까 여기 자고 난 가야지.
왜?
네?
왜?
저 오늘 여기 자고 가야 돼. 지현이 갔어요. 네, 오늘 여기서 자고 취했습니다.
난 또 가방에서 자야 되는데.
같이 주무시던가요?
어, 알았어. 어.
네.
여기 자, 그러면.
감사합니다.
형수이지현 사랑 가득한 하루, 달콤 살벌 우리 이야기야. 저루고 오빠 또 혼나겠네. 그래도 행복해.